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페이캄 코인 출석 체크를 하려고 하는 중에 캄보디아 페이캄 로또 법인 박상호 대표라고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지금 글이 하나 올라와 있는데, 해당 사진에 보면 11월 6일 날 밤 9시 기준으로 해서 등록된 글이고, 주 캄보디아 한국 대사관에서 이제 페이캄 대표 박상호 대표를 모셔놓고 오찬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초청을 했다라는 것은 그 입지도 어느 정도 굳혀졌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데 지금 현재 페이캄이 기존에 이제 PLI와 PLP 이제 교환을 해주기로 되어 있었던 것이 현재까지도 교환이 안 되고 있죠. 단지 저는 가끔 그냥 로또 한 장씩 사고 이제 출석 체크를 하고 있는데, 자, 언제쯤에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냐가 이제 저한테는 주요 관건입니다. 지난 9월 중순에 그때 뭐 또 해킹이 아닌 불특정 다수의 이메일, 뭐 비밀번호를 사용해서 이메일 존재 여부를 확인한 요청건이 대량으로 증가하였다. 뭐 이를 통해 페이캄 회원 중 해당 이메일이 존재가 확인되면 비밀번호 변경을 통해 회원들의 PLP 접근하는 해킹 방식이다. 자, 그래서 PLI swap 신청과 PLI 출금 기능에 대해서 일시적 중단을 조치하였습니다. 그로부터 지금 2개월이 지난 거죠. 네, 그런데도 지금 현재 PLI swap은 현재 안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언제쯤 될 것인가가 관건이죠. 현재 10월 중순쯤에 이제 여기 페이캄의 그랜드 오픈 4호기 공개가 됐습니다. 4층 건물이고 440평 규모의 이제 대형 건물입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일정이 나와 있는데 예상 일정이죠. 그냥 2021년 11월로 뭉뚱그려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보시면 주목할 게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645죠. 로또 645인데 여기는 페이캄 639로 되어 있습니다. 6개의 숫자를 더 줄인 셈이죠. 이건 왜 그러냐면 그 캄보디아의 인구가 1800만 명이 좀 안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확률상으로 645로 하게 되면 당첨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확률을 높이고자 639로 지정한 속내가 있죠. 그런데 지금 이 건물 4억은 지었는데 현재 지금 그랜드 오픈이 지연이 되고 있습니다. 현지 코로나 사정 등에 의해서 복합적인 요소들이 지금 같이 작용을 하고 있고, 현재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하루에 신규 확진자가 80명 정도밖에 되진 않지만 대한민국과 비교해서는 뭐 아주 적은 수치로 돼 있지만 그만큼 열악한 환경에 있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만큼 검진하는 사람이 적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자, 어찌되었건 그런 그 내부적인 사정 말고 이제 그랜드 오픈은 시점이 어느 정도 될 것인가를 봤을 때 대략적으로는 11월 26일 안팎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난 11월 1일 날에 이제 그 공지가 되어 있는 게 있는데 November Supporters Notice라고 되어 있는데 11월 26일 다가오는 금요일 날에 서포터즈를 한 번 더 모집합니다. 뭐 블로그라든지 뭐 이제 유튜브라든지 진행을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이런 그 조회수를 캡처해서 이메일로 보내주면 서포트 응시를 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양식도 따로 있습니다. 뭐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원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찌되었건 만약에 그랜드 오픈이 되고 나서 국내에도 이제 그 홍보가 돼야 되고 이제 그 외국으로도 이제 홍보가 돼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것을 하려고 하면 이 서포터즈들의 힘을 입어서 광고 효과를 기대를 하겠죠. 자, 그렇다고 하면 그 사전에 진행이 준비가 되지 않을까. 그러면 서포터즈를 11월 26일 날에 모집을 하고 11월 말쯤이 되겠습니다. 될 것 같습니다. 이쯤에 이제 그랜드 오픈이 되지 않을까. 그럼 그때쯤이 되면 PLP랑 PLI swap 기능도 다시 복구가 될 거라고 하니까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 봅니다. 네, 페이캄 아직까지 1등 당첨자가 현재까지 나오지 않았습니다. 30회차로 이제 넘어갈 건데 1등 당첨 금액이 13억 원입니다. 그리고 저는 매일 한 장, 매주 한 장씩을 사고 있는데 지금은 과거와 9월 달과 달리 이제 가격이 세팅이 되어 있죠. 자, 현재 시세가 약 10원 정도라고 보고 지금 121 PLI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1210원 정도, 1200원 정도, 그러니까 1달러로 세팅을 한 겁니다, 지금은. 그래서 이게 이제 그랜드 오픈이 진행이 되고 나서 보다 많은, 보다 높은 가격 상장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국내 거래소까지 이게 사업이 확장돼서 국내 거래소로 자연스럽게 상장이 되기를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